자, 이 이야기는 조금 더 극악무도합니다. 그녀의 이름은 일제 코흐라는 이름이에요. 여기 그대로 써있죠. 코흐, 일제. 그녀는 천구백육 년에 아주 가난한 농부의 자식으로 태어났어요. 초등학교 시절에 아주 얌전하고 착한 아이였죠. 근데 집이 너무 가난했던 거야. 그래서 열다섯 살 때 학업을 다 마치지 못하고 결국 공장에 취업하게 됐어요. 공장에 취업하다 안 되니까 도서관 사서라도 해볼까? 난 조용하고 얌전한 여자니까. 그래서 도서관에서도 일하기도 하고요. 그러던 어느 날 독일의 나치즘이 팽배했을 때 그 나치즘에 흥미를 느낍니다. 그리고 그 나치 연맹에 가입하게 되고요. 처음엔 그녀에겐 일자리가 필요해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나치 연맹에 가입을 하고 하면 여러 가지 일자리를 주니까요. 그래서 처음엔 베를린 근처의 한 수용소에서 비서 겸 경비원으로 일을 했죠. 나치가 뭐예요? 아, 나치가 뭐냐면, 아니, 나 진짜 독일군인데 독일인 그 우대 사상이 있어가지고 유태인을, 그러니까 쉽게 유태인을 겁나 싫어해. 히틀러 알지? 히틀러가 나치 대빵인데 히틀러가 애들한테 야, 유태인 띠를 다 죽여버려 이래가지고 유태인들 싹 잡아다가 그냥 싹 다 죽여버리는 그런 거였어. 왜냐? 독일인이 가장 우월하니까. 그랬어? 언니 얘기 잘 들리지? 자, 그렇게 그녀는 비서 겸 경비원으로 일을 하기 시작했죠. 그랬던 그녀가 사랑에 빠집니다. 수용소장 칼 오토 코흐란 남자를 만나게 돼요. 헉, 수용소장. 그리고 그녀는 그와 결혼을 하게 되죠. 뭔가 가난하게 살았던 여자가 이렇게 수용소장하고 사랑에 빠져서 결혼도 하고 하니까 사람들이 그녀에게 머리를 조아리기 시작했어요. 어, 수용소장님 와이프 오셨어요? 그녀는 그게 좋았죠. 난 평범하고 가난한 여잔데 사람들이 나한테 이렇게 머리를 조아리니까.
그녀는 그렇게 얻은 권력을 이용하기 시작했어요. 특히 수용소 안에서 권력은 고문으로 이어졌죠. 그녀는 사람들을 고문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사람들을 고문하니까 뭔가 기분이 되게 좋은 거야. 게다가 지난번에는 어떤 한 사람을 조금 성적으로 갖고 놀았더니 그게 더 좋은 거야. 이게 뭐지? 그래서 그녀의 고문은 일반적인 사람이 생각할 수 없는 성적인 학대로 이어집니다. 정말 이 여자 별별짓 다 했어요. 처음에는요, 승마용 채찍 하나를 구해왔어요. 그래서 승마용 채찍으로 사람들을 마구 때리면서 바닥을 기게 하기도 하고 옷을 다 벗게 하기도 하고요. 뭔가 그 사람들이 바닥을 기면서 나한테 맞아가니까 그게 너무 재밌는 거야. 그런데 거기서 좀 더 나가기 시작했어요. 어차피 수감자 니들은 사람이 아니잖아. 사람들끼리 남녀들끼리 모아놓고 알몸으로 섹스 파티를 즐기게 하기도 하고, 그리고 끝난 섹스 파티가 끝난 수감자들을 몽땅 가스실에서 죽여버리고요. 재밌었어요. 그녀에게는. 나중에 증언자에 따르면 그녀의 너무나 변태적인 행위를 요구했던 것들 때문에 이때 성불구자가 된 수감자들도 상당히 많았다고 해요. 그때 이래로 성적인 것에 대한 공포감을 갖게 되는 거죠. 근데 이건 아무것도 아니다? 그녀에게는 맹견이 한 마리 있었어요. 아무래도 수감 생활을 하다 보니까 좀 권력 있어 보여야 하고 하니까 맹견을 데리고 다녔거든요. 어느 날은 그 맹견에게 맛있는 먹이를 주고 싶었죠. 그래서 여죄수 가운데 가장 아름답고 가장 탐스러운 여자를 골라서 그 맹견과 함께 한 방에 넣어놓는 거예요. 그러면 맹견이 탐스러운 여자를 맛있게 먹을 수 있잖아요.
그러던 어느 날 그녀가 그렇게 남을 고문하고 성적인 변태 행위를 보는 것을 즐겨하다가 한 친위대 위생학 장교로부터 흥미있는 걸 듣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해부학. 사람을 해부하는 거죠. 그래서 그녀는 그 위생학 장교로부터 열심히 해부학 기술을 전수받아요. 좀 더 취미생활을 다양하게 즐기려고요. 그녀는 이제 죽은 시체의 살 조각을 하나씩 모으기 시작합니다. 아, 이 살 조각들로 뭘 하지? 아, 장식품이나 만들어야겠다. 그리고 그녀는 집안 곳곳에 그 시체로부터 뜯어낸 살점으로 장식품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뭐 예를 들어 램프 아시죠? 전등. 이렇게 전등 갓 위에 사람의 살로 덮어놓기도 하고요. 자신이 아끼던 책 커버를 인육, 아니 사람의 말을 못 잇겠네요. 그쵸. 아, 뿐만이 아니었어요. 집안에다가 두고만 보기 너무 아깝잖아. 내가 맨날 맨날 착용하고 다녀야지. 그래서 자기가 직접 손에다 끼는 장갑까지 만들어내고요. 이 수용소에서 있는 사람들의 살점을 뜯어내서 만든 장갑이니까 내가 이걸 끼고 다니면 얼마나 무서워하겠어, 나를. 뿐만 아니었습니다. 인간을 해부할 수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의 장기를 축출해서 그걸 해부하고 그걸 기념품으로 집에다가 갖다 놨어요. 그녀의 남편도 너무 좋아했고요. 그 중에 가장 유명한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녀의 집에 그녀의 남편과 그녀의 아이들이 밥 먹는 식탁에요. 그녀가 어느 날 아주 특이한 장식품을 가져왔어요. 그게 뭐냐면요. 자신이 평소에 마음에 들지 않았던 수감자의 얼굴을 특히 두개골을 압축시켜서 만든 뭐 그런 고리라고 할까요?
이게 그 유명한 사진입니다. 그녀가 그녀의 집 식탁에 직접 두었던 장식품이에요. 인간의 머리를 압축해서 만들었다는 할 말이 사라지죠. 밥 먹는 식탁에다가 이런 걸 두 개나 뒀어요. 한쪽과 한쪽에. 그것뿐만이 아니라 사람 뼈로 체스를 만들기도 하고 아주 인테리어를 좋아하셨나 봐요. 그랬던 그녀가 천구백삼십팔 년 첫 아이를 낳았고요. 다음 해 두 번째 아이를 낳았는데 아이가 그만 사망해버린 거예요. 아이를 낳자마자 죽어버렸죠. 그녀가 조금씩 스트레스를 받기 시작했어요. 왜 여자들은 그런 문제에 예민하잖아요. 그녀는 다시 임신을 시도합니다. 천구백사십 년 세 번째 아이를 얻었어요. 근데 세 번째 아이도 일 년 만에 죽어버렸죠. 그녀는 큰 슬픔과 상심에 빠져버렸어요. 그리고 그 끓어오르는 슬픔과 상식을, 삼, 상, 미안합니다. 말이 좀, 슬픔을 어디에다 풀어냈을까요? 그녀는 수용소에서 보이는 임신한 여자들을 그냥 두 눈으로 볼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수감자 중에 임산부만 보이면 채찍으로 미친 듯이 때려대기 시작했죠. 그냥 난 아이를 갖지 못했는데 너는 가졌으니까. 어느 날에는 채찍에다 면도날을 박았어요. 지나가던 임산부가 있네요. 아무런 이유도 묻지 않고 그녀를 채찍으로 때려버렸어요. 그리고 희열감을 느꼈죠. 난 갖지 못한 걸 네가 가졌으니까. 결국 그 여자 수감자는 유산하고 맙니다. 그리고 그 수감자는 그 상실감을 극복하지 못하고 수용소에서 자살하고 말죠.
그녀의 변태적인 행위는 여기서 멈추지 않아요. 여자 수감자들을 어느 날 불러 세웠어요. 그리고 그녀들을 다 알몸으로 몸을 벗겨내, 옷을 벗겼죠. 그리고 힘들게 살고 있는 한 남자 사십 명이 들어있는 남자 수감소 방에다가 그녀들을 그냥 밀어넣어요. 여긴 수감소고 어떤 것도 거칠 게 없고 남자 수감자들은 알몸이 된 여자들을 강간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여자는 그걸 보는 걸 즐겼죠. 결국 그녀는 수용소에서 최고 여성 감독관으로 임명됩니다. 부와 모든 것을 누리고 있어요. 자신의 변태적인 성향까지요. 그랬던 그녀가 꼬리가 길었어요. 수감자들로부터 갈취한, 그러니까 유태인들이 잡혀오게 되면 뭐 여러 가지 물품이 있을 텐데 이거를 다 걷어가더니 횡령을 해서 자신만의 실내 스포츠관을 만들게 됐죠. 그걸로 내부적인 문제가 좀 생겼네요. 그녀는 남편과 함께 횡령죄로 체포됩니다. 남편은 결국 사형을 맞았고요. 여자는 뭐 석방됐어요. 그러다가 결국 미국군에게 잡혀서 천구백사십칠 년 종신형을 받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수용소에서 어떤 일을 했는지 완전히 나는 아, 죄, 죄, 죄 지은 거 없어요. 그녀가 인간 대접하지 않고 무참히 죽여갔던 어린아이와 남자, 여자, 인간 대접도 해주지 않았고 성적 놀이개로 사용했던 그 수많은 사람들을 완전히 까맣게 잊어버리고 자신은 무죄를 주장했죠. 끝까지 무죄를 주장했어요. 그래서 결국엔 풀려났어요. 증거 불충분으로. 그런데 이 수용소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그녀를 보고 있었고 몇 년이 지나고 몇 년이 지나고 다시 독일에 탄원서를 내서 결국엔 다시 감옥에 들어갔죠. 독일 법정에서 종신형을 받습니다. 그렇게 그녀가 복역을 하다가 자신의 아들에게 유서를 남기고 육십 세의 나이로 천구백칠십육, 천구백육십칠 년 여자 형무소 침대 시트로 목을 메어 자살합니다.
그녀가 마지막으로 아들에게 남긴 편지에는 이렇게 써 있었어요. 아들아, 죽음만이 구원이다. 그녀는 그렇게 잔혹했던 인생을 마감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일제 코흐 또는 코흐 일제라고 불려요.